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미라클라이프. <laughs> 제목이 어떤가요? 제가 벌써 재작년이네요. 재작년에 감사일기를 처음 쓰기 시작하면서 아, 내 삶이 정말 기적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기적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아, 내 삶이 그렇, 그랬으면 좋겠다. 너무나 간절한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제가 오늘로써 여러분 감사일기를 쓴 지 오백 일째 되는 날이에요. 어제가 오백 일인 줄 알았는데요. 제가 숫자가 저하고 하루 차이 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오백 일인데 제가 오백 일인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저분보다 하루 차이 나는데? 라는 생각에 우리가 같이 쓰는 멤버들이 몇 명 있거든요. 제가 막 제 일기장을 뒤졌더니 하루를 사백 일째 대해서 하루를 제가 중간 날짜를 하루 빼먹었더라고요. 오늘이 여러분 오백 일이 되는 날이에요. <laughs> 오백 일 동안 정말 너무너무 잘 한 것 같아요. 제 스스로. 너무 잘 써, 쓰고 왔어요. 오백 일이라는 게 보니까 제가 시월 팔일 정도부터 썼는데 그냥 그 삼 개월, 그 다음에 일 년 십이 개월, 그럼 십오 개월이죠. 십오, 십육 개월, 십칠 개월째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월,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잖아요. 와, 십칠 개월째 제가 십칠 일 동안이라도 제대로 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비밀이 있어요. 우리 이런 얘기 있죠. 함께, 음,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제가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함께 하는 동무가 있었고요. 그 안에서 사람들이 하든 안 하든 저는 한 거죠. 그리고 또 저의 이렇게 제가 계속 유튜브를 하고 또 감사일기를 쓰는 걸 누군가가 영향을 받아서 또 하게 되고 쓰게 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 아는 지인이 같이 하고 싶다고 해서 같이 하면서 또 그분들은 이미 백 일이 넘었어요. 아마 이백 일쯤 되어가고 있을걸요. 네, 이렇게 작게 작은 영향력들이 끼쳐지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게 기적인 거죠. 저는 이미 감사일기를 쓰면서 제가 정말 누리고 싶었던 그 기적 같은 삶을 누리고 살고 있어요. 기적을. <laughs> 정말 매일 읽어드리는 일기가 별거 아니거든요. 제 삶 속에서 아, 이것도 감사해요. 저 크리스찬이니까 하나님 이것도 감사해요. 그전에는 감사하지 않았던 걸 지금은 감사로 쓰는 거죠. 그런데 그게 제 삶을 이렇게 바꿀 줄 몰랐어요. 마음이 일단 평안해지고요. 진짜 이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마음, 뭐 화나는 일이 거의 없고요. 아, 물론 또 화나기도 합니다. 제가 성인군자 된다는 말씀은 <laughs> 아니에요. 아, 어쨌든 이렇게 오백 일째 되는 날 여러분하고 또 이렇게 저의 감정들을 살짝 나눠보면서 오늘도 변함없이 읽어야겠죠. 세 개 읽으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오늘 두 개 읽을게요. 그래도 많이 쫓아왔어요. 오늘 사백사십팔, 사백사십구 일째, 사백오십 일째 일기를 읽으면 딱 오십 일 압축되니까 뭐 한 이, 삼 주면은 훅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그날 일기, 또 어제 일기, 뭐 이, 삼 일 전에 일기, 이런 일기들을 여러분하고 같이 소통하고 싶어서요. 아, 행복합니다. 시작할게요. 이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일기예요. 월요일, 화요일 일기네요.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집에만 있어도 지루하지 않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혼자 있는 것을 싫어했던 내가 혼자 있는 것을 즐길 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절 정말 다행이고 감사입니다. 딸 둘과 만나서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을 위한 계획들도 세워보고 새해가 되면 함께 서점에 가서 책을 구입하자는 이야기도 하고 결혼에 관한 이야기도 하며 함께한 시간이 감사합니다. 계속 이런 시간을 자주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하고 더 많이 갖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오늘까지 해서 이천이십 년이 사 일 남았습니다. 올 한 해 온전히 오롯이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 년을 꼬박 감사하다고 입으로 고백하고 행복하다고 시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아이들을 보니 무조건 행복합니다. 숨통이 트이는 듯이 딸들의 얼굴을 보며 대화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함께 내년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다시 정리해야 하지만 이렇게 생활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과일을 사오고 과일을 씻어서 내어주는 큰딸의 남자친구가 고맙습니다. 사백사십구. 온라인의 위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취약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계획하고 실행해 보려는 마음을 먹어봅니다. 마음 먹기. 무엇이든 마음을 먹어야 한 뒤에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서 감사합니다. 온라인을 배우고 해보기로 결심을 합니다. 강 사장님을 만나고 와서 이것저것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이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조용히 만나서 노하우나 프로세스를 배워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언으로 시작한 성경 필사, 잠언을 모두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백 일 감사일기 쓰기를 성공하고 영어 공부 매일 삼십 분 하기 도전과 성경 필사 매일 쓰기 도전, 그리고 매일 헌금 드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 일이 넘은 것은 영어 공부이고 성경 필사와 매일 헌금 드리기를 계속해 나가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매일 한 시간 이상 기도하기도 다시 시작하며 해나가기를 기도합니다. 행복입니다. 주황색 스탠드 등을 켜놓고 내 방 책상에 앉아 감사일기를 쓰는 이 시간이 행복합니다. 살아가는 동안 후회 없도록 앞으로의 삶을 감사와 행복으로 가득 채우겠습니다. 급하게 뚝딱뚝딱 만든 떡만둣국을 맛있다 맛있다 하며 먹어주는 남편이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나 행복합니다. 오늘 저녁도 좋아하는 요리를 해주어야겠습니다. 고마움입니다. 점심을 못 먹었다고 집 앞까지 찾아와 저녁을 사준 친구 윤우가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둘이 뭉쳐서 멋진 일을 한번 만들어내기를 기도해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두 개만 읽겠습니다. 빨리 가고 싶어서 마음이 급하지만 그래도 하루에 두 개, 세 개, 짧게 쓴 일기들은 어느 날은 네 개를 읽으면서 요즘 속도를 내고 있어요.
어, 뭐 이월 달이나 삼월 초반 정도에는 어, 그날 그날 또는 하루 전날, 이틀 전날의 일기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그날의 기분을 여러분하고 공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침 시작부터 이렇게 감사하게 시작하면 하루 종일이 감사하고 행복함을 제가 정말 느꼈어요. 꼭 한번 같이 도전해 보시길 바래요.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연락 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길 빌게요. 고맙습니다.